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아멘. 지금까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고통과 슬픔을 토로했던 이 남자는 절망의 수렁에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을 의지하여 회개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이제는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게 범죄함과 반역함을 회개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호소합니다. 회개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이 호소를 보면 사십 절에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먼저 선행되어져야 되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는 것인데요. 원문에는 이 조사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가 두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두 단어가 똑같은 건 아닌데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말로는 한 번만 번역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히브리어 하파스, 하카르라는 이 두 동사를, 비슷한 의미를 가진 두 동사를 사용해서 우리의 행위를 돌아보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한 것은 이 조사하는 우리의 행위를 면밀히 살피는, 돌아보는 이 일을 강조한 겁니다. 같은 말을, 비슷한 말을 반복함으로 강조한 것이죠. 그러므로 여호와께 돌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의 행위를 철저히 돌아보는 것, 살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더욱 엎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자신을 면밀히 살피지 않으면 땅의 기준, 땅의 평가하는 방식대로 스스로를 그냥 돌아보면 대부분 이 자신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쉽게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로 나아가는 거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데 있어서 선행되어져야 되는 게 자기의 행위를 면밀히 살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은 인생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신을 면밀히 살피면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히 의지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우리의 의로는 하나님을 만나 뵐 수 없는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데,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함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제안한 이 제안에 의해서 이어서 우리의 마음과 손을 하나님께 들자라고 이 사십일 절에서 또 이 남자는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 우리의 마음과 손을 하나님께 들자라는 이 표현은 몸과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들자. 몸과 마음을 모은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율법을 요약하면서 가르쳐 주신 표현으로 바꾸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기도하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는 건데, 손을 드는 행위는 기도를 나타내는 거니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할 때 이 자신을 면밀히 살피는 것과 회개함이 선행되어져야 되고, 그 회개는 반드시 기도로 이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철저히 나 자신을 살펴보고 있는지, 그래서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범죄함과 반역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셔서 기도가 상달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이 남자는 더욱 괴로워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범죄함과 반역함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임하였기 때문인 것이죠.
그 상황에 이미 앞부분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그 절망의 수렁에서 건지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니 이제는 이 일을 생각해 보기는 하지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계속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고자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여호와께 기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을 보면 이 구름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가로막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이 언약에 충실하면 하나님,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임재의 증거였습니다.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구름이 산을 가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고, 성막을 다 지었을 때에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시고자 그 다 지어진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 성막도 구름으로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본래 언약에 충실하면 구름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였는데 언약을 저버리게 되니까 이제 구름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장애물이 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과 가로막힌 백성들, 이제 하나님과의 사이에 장애물이 생겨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사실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처럼 돼버렸습니다. 신약적인 표현으로 하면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거죠. 소금은 본래 좋은 것이지만 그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소금이 맛이 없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심지어 짓밟힐 뿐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이에 이 남자는 여호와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눈물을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기도하기로 작정하죠. 공동체에게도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권면했지만 본인은 더 이미 앞서서 기도하기로 작정했는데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여호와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다른 데에 소망이 없습니다. 눈물을 그치지 않고 쉬지 아니하며 기도하기로 작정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을 보면 이미 멸망한 그 예루살렘 성, 딸들이라는 비유로 표현했지만 그곳을 보면 심령이 상하고 너무 힘들고 괴롭지만, 그러나 너무 심령이 상하고 힘들고 괴롭기 때문에 기도를 계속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나를 고쳐주시리, 상한 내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리, 나를 일으켜 세우시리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으면 이 상함 받은 사람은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은 구름이 이제 장애물이 아니라 은혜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므로 다른 게 없어요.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쉬지 않는 것 외에는. 상황은 괴로운데 기도밖에는, 아니 기도밖에가 아니라 사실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밖에는 위로와 소망이 없으니까 끝까지 계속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신을 면밀히 살피면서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회개하며 기도하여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그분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심을 결국에는 체험하며 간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 드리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돼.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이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아멘. 말씀을 되새기면서, 찬양의 고백을 되새기면서 정말로 우리 자신을 면밀히 살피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님밖에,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음을 분명히 인정하고 고백하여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회개하고 기도하며 그분께로 돌이키는 오늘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제 시선이 이제 이 연약한 제 자신에게서 유일한 소망 되신 주님께로 돌려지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상황이 바뀌지 않고 여전히 현실이 암담하다 할지라도 기도를 멈추지 않고 기도를 계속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라는 것을 제가 체험하고 삶으로 입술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주시고, 부흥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이킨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고 기도의 일꾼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회복되어지며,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더욱 모이기에 힘쓰고 연합하고 하나 되는 데 쓰임받는 부흥의 주역이 되게 해주시고, 그 부흥의 날을 통해서 우리 세종온유교회 안에 불같이 일어나 정말로 교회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사명 뜻을 감당하며 믿는 이들의 수가 더해지고 믿지 않는 이들에게까지 손을 뻗쳐 주의 사랑을 베풀고 나누고 증거하는 주님의 거룩한 몸이 온전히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말연시에 교회의 모든 사역들, 우리 교우 중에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나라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